Surrender, or there will be trouble.
You're going down!
Trouble then.
윙치 윙치. 네, 로보캅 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2023년 로보캅 게임이 등장했을 때가 떠올라지는군요. 분명 그 최악의 람보를 만들었던 그 회사가 여기까지 상승했을 줄은 말입니다. 개발사 테이온 아주 폼이 좋아요. 이들은 람보는 물론 터미네이터까지 80년대 영화 팬들을 설레게 만드는 라이센스를 어떻게든 가져와서 게임으로 만들었습니다. 람보도 비디오 게임은 정말 최악의 레일 슈터 게임이었지만 그 뒤 터미네이터 레지스탕스에선 나름대로 학습이 잘 되었는지 RPG 역학을 잘 챙긴 FPS 타이틀이었죠. 물론 밋밋한 부분은 있었지만요. 그 뒤 그들은 로보캅 IP를 이제 건드렸고 그것은 엄청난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들의 폼이 정상까지 간 시기이지 않을까 싶어요. 로보캅 로그시티는 터미네이터 레지스탕스에서 배웠던 여러 역학들을 충분히 잘 학습해서 제작된 RPG 타이틀이었습니다. 마치 폴아웃 같았고 테이온의 좋은 도전과 시도 중 하나였죠. 이제 로보캅 로그시티의 흥행으로 로보캅 로그시티의 새로운 타이틀이 등장했습니다. 이것은 신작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그럼 DLC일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로보캅 로그시티 언피니시드 비즈니스는 원본이 아예 필요 없는 standalone 타이틀입니다. 저는 H2 인터랙티브로부터 리뷰키를 발매 전 미리 받았으며 게임을 플레이 해봤습니다. 여전히 로보캅 로그시티 언피니시드 비즈니스 속 디트로이트는 범죄가 만연하고
I guess she likes dangerous games, huh? She's one naughty girl. You need a punishment that you'll remember, babe.
기본 게임에서 아무리 범죄를 깨끗하게 치워도 여전히 치워야 할 범죄들이 계속 들끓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제 우리의 로보캅이 그들의 범죄를 또 소탕하러 나타났습니다. 알렉스 머피는 이제 새로운 용병단 두목인 그레이브스를 향해 복수를 다짐합니다. 왜냐고요? 그가 경찰서를 아예 다 부수고 경찰서 안에 있는 모든 경찰관들을 학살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레이브스가 점령한 옴니타워로 향하게 됩니다. 전반적인 로보캅 로그시티 언피니시드 비즈니스의 분위기는 예전 저지 드레드나 레이드 같은 액션 영화의 향기가 많이 났습니다. 그는 타워에 도착해 정상으로 올라가야 하는데 이 옴니타워 안에는 온갖 불량배 용병단들이 로보캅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그 두 영화의 분위기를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로보캅 로그시티 언피니시드 비즈니스는 딱 standalone 같은 느낌을 줍니다. 자유롭게 도시로 활보할 수 있었던 로그시티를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언피니시드 비즈니스는 간단한 대화 선택 그리고 계속되는 총격전으로 안내합니다. 오히려 액션이 더 강화된 느낌이 들고 전개는 빠릅니다. 총을 쏘기 위해 멀리 갈 필요도 없이 좁은 복도를 자유롭게 이동하게 됩니다.
해킹을 해서 포탑을 끄고 발전기에서 체력을 회복하는 등 일부 메커니즘들은 로그시티를 그대로 따릅니다. 우선 전투 메커니즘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로보캅 로그시티와 동일합니다. 총 4가지의 active skill이 있습니다. 섬광, 그리고 방어력을 향상시켜주는 것과 대시, 시간을 느리게 만드는 active skill이 갖춰졌죠. 이들 모두 cool time이 존재하며 로보캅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키트는 제한점이 있고 레벨마다 흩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사용하는 주무기 오토9 권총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원본과 동일하죠. 마더보드 속 다양한 방향으로 이뤄진 회로를 조합시켜 오토9 권총을 성장시키게 됩니다. 당연하게 경험치를 얻으면 로보캅의 레벨이 올라가고 skill point를 받아 로보캅의 stat도 성장시킬 수가 있죠. 레벨 디자인은 원작에 비해 훨씬 더 직선적이고 직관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각 챕터로 이루어졌고 챕터가 모두 끝나면 서브와 main quest를 깬 수에 따라 등급이 매겨지죠. 자유롭게 활보는 가능하지만 원작에 비하자면 규모는 좀 축소되었습니다. 딱 stand-alone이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더 큰 스케일을 원하신다면 로그시티로 이동하면 됩니다. 언피니시드 비즈니스에서 가장 칭찬해주고 싶은 점은 전투입니다. gunplay는 여전히 밋밋해도 로보캅의 느낌을 분명 잘 살렸습니다. 각종 환경 object를 이용해 적들을 빠르게 없앨 수가 있고 오토9 권총 말고도 shotgun과
Theta Squad 1 reporting. Target not found. Moving on.
중기관총 그리고 minigun까지 다양한 무기들을 교체하며 나아갈 수가 있죠. 아니면 정말 강력하고 폭발적인 수류탄 발사기도 있습니다. 오토나인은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그의 대표 무기이기 때문이죠. 총 2개를 갈아 끼울 수가 있어요. 또한 적을 붙잡고 자판기나 간판으로 이동하면 정해진 takedown 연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적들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으므로 꽤 편할 겁니다.
근접전을 좋아한다면 적의 머리를 음료 자판기에 그냥 박살낼 수가 있어요. 또 지뢰를 던질 수도 있으며 냉각 무기를 사용해 모두를 얼릴 수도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언피니시드 비즈니스의 총격전은 정말 재밌고 액션은 정말 중독성이 있습니다. 우선 저는 이 게임을 플스5 성능 모드로 즐겼는데 분명 시각적 비주얼은 좋은 편이지만 적들이 마구 모여올 때 프레임 drop이 좀 심각했고 기술적인 문제가 좀 많았습니다. 언피니시드 비즈니스는 다양한 적 유형과 폭발적인 액션으로 그냥 간단하게 액션만을 즐기고 싶은 유저라면 이 언피니시드 비즈니스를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RPG 역학이 담겨졌지만 원본보다 좀 가벼운 편입니다. 게임은 서브 퀘스트와 메인 퀘스트로 나뉘어지는데 서브 퀘스트도 꽤 간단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 재밌어? 할만해? 언피니시드 비즈니스는 여전한 B급 느낌이 물씬 풍겨집니다. 로보캅 로그시티를 이어 테이언이 또 어떤 게임을 만들고 싶어 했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이 게임은 로보캅의 추억을 빠르고 짧게 구축해놨습니다. 물론 반복적인 총격전으로 지겹거나 밋밋한 연출 및 퀄리티 그리고 아쉬운 기술력들은 테이언의 개발 역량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8, 90년대 영화 팬 여러분들 모두 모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